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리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서일대학교가 제가 다니고 있는 대학교인데요. 이제 캠퍼스 타운 조성 사업을 하면서 그거의 일환으로 오늘 골목 식당의 개념 같은 골목 상권 살리기, 그거를 우리 연영과와 함께 좀 콜라보레이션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제 서일대학교, 서울시, 그리고 중랑구 이렇게 해서 세 가지가 모두 콜라보를 해서 오늘 만들어낸 작품을 여러분들과 함께 체험해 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일단 가보도록 하죠. 따라오시죠. 자, 이곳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싹 구경하고 제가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도록 하죠. Let's get it. 형 부탁해요.
응, 찍어줘.
어.
이게 재갈을 물고기인데.
아! 나 했어! 아!
어떻게 찍어? 아, 카메라야? 아.
너 뭐 씹니? 오. 안녕.
오, 움직여.
Good.
오, 준비 시작. 와! 와! 야, 이겼어. 수고하셨습니다. 야, 근데 하면서 약간 뼈가 이렇게 뚜둑뚜둑 하는 게.